환율이 상승하면, 즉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달러 가치가 오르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혜자는 수출 기업입니다. 같은 제품을 해외에 한 달러에 팔더라도 환율이 오르면 원화로 환산했을 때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환율이 한 달러 1200원일 때 한 달러짜리 제품을 수출하면 1200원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환율이 1400원이 되면 같은 제품을 팔아도 1400원이 됩니다. 이 차이가 바로 환율 상승이 주는 직접적인 효과입니다. 하지만 여기엔 숨은 함정이 있습니다. 첫째, 원자재나 부품을 해외에서 달러로 수입해야 하는 기업은 비용도 함께 늘어납니다. 둘째, 환율 변동성이 커질수록 기업은 환헤지 비용을 부담해야 하고 이는 순이익을 갉아먹습니다. 셋째, 환율이 지나치게 높아지면 해외 소비자가 느끼는 가격 부담이 커져 수요 자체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환율 상승은 단순히 수출 기업에 무조건 호재라고만 볼 수 없습니다. 수익 구조와 비용 구조, 그리고 시장 경쟁력이 어떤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환율을 볼 때 단순히 매출 증가만이 아니라 원가 구조와 환위험 관리 능력까지 함께 확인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